허, 티니핑 십육 MBTI. 이거 들어본 적 있어? 이거 진짜 미쳤다고? 생일, 혈액형만 아는 게 끝이 아니라 엠비티아이도 알면 더 재밌어진다는 거야? 예를 들어 아이엔에프피는 예술가랍니다. 이엔에프제이는 친구들을 언제나 챙기는 리더. 그니까 너도 자기 MBTI 알면 어떤 성격이랑 잘 맞는지 미리 예측할 수 있어. 그리고 티니핑 열여섯 가지 엠비티아이는 아주 간단해서 누구나 할 수 있어. 이번에 우리도 함께 해볼까? 어때? 재밌지 않아? 정말로 궁금해지는 것 같아? 어서와. 티니핑 십육 MBTI 계속해볼까? 흥미진진하게 알아보자. 티니핑 십육 엠비티아이로 성격 분석. 놀이 계속해보면 이것저것 새로운 발견이 있을지도 몰라. 티니팡 유래는 작다는 뜻의 tiny와 요정을 뜻하는 pixie 합성어로 주 삼지 애니메이션이라는 한국 토종 애니메이션 제작사에서 만든 캐치 티니핑 시리즈에 등장하는 요정임. 삼지 애니메이션은 국내에서 설립된 기업으로 글로벌 애니메이션 시장에서도 주목받는 작품들을 제작해왔으며 티니핑 시리즈는 특히 유아 및 어린이 시장에서 인기를 끌어 국내외로 방영되고 관련 상품으로도 확장. 삼지 애니메이션은 라바, 미라큘러스 레이디버그 등 글로벌 작품 제작에도 참여하며 그 영향력을 넓히고 있지. 반짝반짝 캐치 티니핑은 한국적 감성과 글로벌 매력을 결합한 작품으로 특히 국내 유아 및 어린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캐릭터 디자인과 스토리도 한국 제작진의 손에서 탄생한 것으로 한국의 창작 역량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는데 시리즈를 거듭할수록 극여 초화를 겪고 있어 수컷 티니핑들의 비율이 줄어든다는 점도 있다. 본 시리즈의 주요 고객이 미취학 여아들임을 감안하자 다소 복잡한 스토리와 전투 중심의 전개로 초등학생 이상의 어린이와 청소년층이 주요 타겟층으로 하는 세일러문과 달리 티니핑은 귀엽고 알록달록한 디자인과 간단한 스토리 전개로 유아 및 저연령층에게 쉽게 접근 가능하도록 설계됨. 특히 가치 교육, 우정, 상상력 등을 강조하며 어린이의 초기 정서 발달을 돕는 데 초점을 맞춤. 자, 그럼 티니핑 MBTI 열여섯 가지 속성으로는 용기핑 이엔티제이 리더십 강하고 용감한 행동가, 사랑핑 이엔에프제이 따뜻하고 사랑을 나누는 소통가, 행운핑 이에스에프피 긍정적이며 행운을 퍼뜨리는 분위기 메이커, 재미핑 이엔티피 유머러스하고 창의적인 도전가, 소망핑 아이엔에프제이 꿈과 희망을 주는 이상주의자, 지혜핑 아이엔티제이 계획적이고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난 전략가, 눈치핑 아이에스에프제이 세심하고 공감을 잘하는 조력자, 열쇠핑 이에스티피 빠르고 정확하게 상황을 해결하는 실행가, 토라핑 아이에스에프피 감성적이며 자신만의 스타일을 지닌 예술가, 강심핑 아이에스티제이 책임감 강하고 실질적인 관리자, 윙크핑 이엔에프피 활발하고 매력적으로 에너지를 전하는 활동가, 힘핑 이에스티제이 강력한 결단력을 가진 행동 지향적 인물, 착한핑 이에스에프제이 친절하고 모두를 돕는 배려형 캐릭터, 꿈핑 아이엔에프피 창의적이고 상상력이 풍부한 몽상가, 날아라핑 아이에스티피 자유롭고 독립적인 탐험가, 똑똑핑 아이엔티피 논리적이고 지식 탐구를 즐기는 사색가.